안녕하세요. 여린발TV의 성형외과전문의 박정일입니다. 오늘은 흉터 체질, 켈로이드 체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환자분들 중에는 자기가 흉터 체질이라 수술받기가 겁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즉 켈로이드 체질이라는 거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한국인 중에는 켈로이드 체질이 거의 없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자칭 켈로이드 체질 환자가 많은 걸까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제 동료 의사들이 저를 나무랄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것은 무지한 의사의 책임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켈로이드가 무엇인지 잘 알지 못하는 의사가 환자에게 당신은 켈로이드 체질이요 라고 말했기 때문에 환자는 그렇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 의사도 잘 모르는 켈로이드를 일반인인 환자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일반인들이 말하는 켈로이드는 정확히 말하자면 비후성 반흔입니다. 자, 여기서 흉터, 정상적인 흉터와 비후성 반흔, 그리고 켈로이드, 이 세 가지 이름이 다 나왔습니다. 우선 일반적인 흉터를 봅시다. 인체는 상처를 받으면 즉각 복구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순조롭게 아물면 약 몇 달간의 불안정한 시기를 거쳐서 약 6개월 정도가 되면 거의 외형상 피부와 정상 피부와 유사하게 됩니다. 색깔도 피부 색깔처럼 변하고 강도도 정상 피부의 80% 이상을 회복하게 되죠. 이것이 정상적인 흉터, 일반적인 반흔입니다. 다음 비후성 반흔입니다. 비후성 반흔은 창상 치유 과정 중에서 흉터가 불안정한 상태, 즉 색깔이 빨갛고 솟아올라 있고 딱딱하면서 때로는 간질간질하기도 하고 따끔따끔하기도 한 이런 상태에서 멈춰버린 것입니다. 안정화 시기로 들어가지 못하고 부풀어 오른 듯한 상태를 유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크고 두툼하기 때문에 비후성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비후성 반흔은 애초에 다친 상처의 범위를 넘어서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비후성 반흔과 켈로이드를 구분짓는 아주 중요한 키포인트가 됩니다. 비후성 반흔과 켈로이드는 현미경으로 관찰하여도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 흉터가 정상 피부를 침범하느냐 아니면 애초에 다친 상처 부위 내에 머무르냐 하는 것이 비후성 반흔과 켈로이드를 구분짓는 가장 특징적인 소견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켈로이드는 설명하지 않아도 아시겠죠? 상처가 아물면서 불안정한 흉터가 애초에 상처 범위를 넘어서서 정상적인 조직을 파괴하면서 자라나가는 것입니다. 면도를 하다가 살짝 긁혔는데 그것이 아물면서 흉터가 살이 생기기 시작한 것이 이렇게 얼굴 절반을 덮을 정도로 자랐습니다. 이런 것이 켈로이드입니다. 앞으로는 괜히 스스로를 켈로이드 환자라고 잘못 아시는 분들이 안 계셨으면 좋겠습니다.